할렐루야. 예, 오늘은 임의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라는 제목으로 마태복음 십칠 장 십 절에서 십삼 절 그리고 열왕기하 오 장 이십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나타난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베드로와 제자들은 변화산에서 신적인 모습으로 변화하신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 아, 예수께서 정말 메시아시구나 라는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나 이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제자들에게는 궁금한 것이 한 가지 있었습니다. 그것은 어, 메시아가 오기 전에 엘리야가 올 것이라고 서기관들이 그렇게 가르쳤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배워왔던 거예요. 예수님 오시기 전에, 그러니까 메시아가 오시기 전에 엘리야가 올 것이라고 말이죠. 그런데 그들이 볼 때에 아직 엘리야는 오지를 않았거든요. 엘리야처럼 능력 있는 선지자가 먼저 온 후에 메시아가 와야 하는 건데 아직 엘리야가 오지 않았는데 어떻게 예수님이 메시아일 수가 있겠는가 하는 거였죠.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자, 첫 번째 본문인 마태복음 십칠 장 십일 절과 십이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엘리야가 과연 먼저 와서 모든 일을 회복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엘리야가 이미 왔으되 사람들이 알지 못하고 임의로 대우하였도다. 인자도 이와 같이 그들에게 고난을 받으리라 하시니 아멘. 예수님께서는 엘리야가 먼저 올 것이라고 하는 그 성경의 예언이 이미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이 알지를 못했다는 거죠. 엘리야가 이미 왔지만 사람들이 알지 못하고 그를 임의로 대우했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여기서 아주 중요한 단어가 하나 나오는데요. 그것은 바로 임의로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임의로, 임의대로. 이 단어의 헬라어 원어는 에셀레산이라고 하는데요. 이 에셀레산의 원형인 셀로라고 하는 말의 뜻은 원하다 혹은 기뻐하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에셀로산, 에셀레산, 곧 임의로라고 하는 이 말은 무슨 뜻이냐면 자신들이 원하는 대로, 자신들이 기뻐하는 대로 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런데 사람들이 그렇게 임의대로, 자신들이 원하는 대로, 자신들이 기뻐하는 대로 그렇게 대우를 했다는 거예요. 누구를요? 다시 온 엘리야를 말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사람들은 이미 엘리야가 왔음에도 불구하고 자신들의 임의대로, 자신들의 생각대로 그 사람을 엘리야로서 인정하지를 않았다는 거예요. 왔는데 인정하지를 않은 거예요. 아니, 사실은요, 인정하기가 싫었던 겁니다. 왜냐하면 다시 온 그 엘리야가 자신들의 마음에 들지 않았거든요. 그 사람이 자신들을 칭찬해주고 자신들이 하는 일에 박수를 보내주면 좋았을 텐데, 아, 이 사람은 오히려 자신들에게 회개하라고 외쳤거든요. 회개하라는 거예요. 그게 무슨 뜻이에요? 니들이 잘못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회개하라는 거예요. 자신들을 향해서 독사의 자식들이라고 서슴없이 비난을 했거든요. 그래서 그들은 도저히 그 사람을 성경에 예언한 다시 온 그 엘리야로서 인정할 수가 없었던 겁니다. 아니, 인정하기가 싫었던 거예요. 여러분, 다시 온 그 엘리야가 누구인지 아시죠? 누굽니까? 바로 세례 요한입니다. 본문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십삼 절 우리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그제서야 제자들이 예수께서 말씀하신 것이 세례 요한인 줄을 깨달으니라. 아멘. 그러니까 사실은 예수님의 제자들조차도 세례 요한이 엘리야였다는 사실을 미처 깨닫지 못하고 있었던 거예요. 광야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며 예수님의 길을 예비했던 그 사람, 그러나 결국에는 헤롯의 핍박으로 목숨을 잃은 그 정의로운 인물이 바로 메시아보다 앞서 오신 엘리야였다는 사실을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서야 그제서야 깨달았던 거죠. 성도 여러분, 중요한 사실은요, 많은 사람들이 우리 예수님께도 그렇게 임의로 대우했다는 사실이에요. 세례 요한에게만 그렇게 한 게 아니고 예수님께도 그렇게 했다니까요. 예수님께서는 십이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인자도 이와 같이 고난을 받으리라 라고 말이죠. 그러니까 예수님도 그렇게 고난을 받을 것이라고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실제로 고난을 당하시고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사람들이 자신들의 뜻대로, 자신들의 임의대로 예수님을 대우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그들의 임의대로가 무엇이었습니까? 그것은요, 예수님이 자신들의 마음에 들지 않는다는 거였습니다. 세례 요한처럼 예수님도 마음에 들지 않는다는 거예요. 예수님도 세례 요한처럼 힘 있는 자들의 비위나 맞춰주지를 않으셨거든요.
오히려 그들을 위선자라고 책망하셨고요. 그들의 죄악을 다 드러내시고 회개하라고 촉구하셨거든요. 그래서 그들은 자신들이 원하는 대로, 자신들의 임의대로 예수님을 모략하고 모의하고, 그래서 결국은 십자가에서 죽게 만들었던 거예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항상 이 임의대로가 문제인 것 같습니다. 임의대로. 그러니까 내가 기뻐하는 대로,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이것이 문제입니다. 그들이 임의대로 하니까요, 자신들이 기뻐하는 대로 하니까 다시 온 엘리야, 그 세례 요한을 핍박하고 죽여버렸습니다. 그들이 임의대로 하니까 예수님을 모략하고 십자가에 달려 죽게 했습니다. 이 임의대로가 문제인 것 같습니다. 실제로 구약 성경을 보면요, 이렇게 임의대로, 그러니까 다시 말해 자신이 원하는, 원하는 대로 하다가 큰 낭패를 본 사람이 나옵니다. 그 사람의 이름은 바로 게하시라고 합니다. 이 게하시는 엘리사의 사환이었는데요, 엘리사가 문둥병에 걸린 이 나아만 장군의 나병을 고쳐줬을 때 엘리사의 심부름을 하였던 사람입니다. 나아만은 엘리사의 말에 순종해서 요단강에서 자신의 몸을 일곱 번 씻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권능으로 말미암아 그의 문둥병이 깨끗이 낫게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그 너무나 놀랍고 감사했던 이 나아만이요, 그래서 진심으로 엘리사에게 예물을 드리고 싶어 했지만 엘리사는 그 예물을 받지를 않았습니다. 자, 그런데 이 모습을 본 엘리사의 사환 게하시는 이 나아만의 예물을 받지 않는 엘리사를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아니, 도대체 왜 안 받는 건데? 그래서 그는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자, 오늘 두 번째 본문 열왕기하 오 장 이십 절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의 사환 게하시가 스스로 이르되 내 주인이 이 아람 사람 나아만에게 면하여 주고 그가 가지고 온 것을 그의 손에서 받지 아니하였도다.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그를 쫓아가서 무엇이든지 그에게서 받으리라 하고. 그러니까 게하시는요, 나아만의 뒤를 쫓아갑니다. 쫓아가서 나아만에게서 은 두 달란트, 이게 굉장히 많은 돈이거든요. 이 은 두 달란트를 받아서 집에 감추어 둡니다.
이때 이 모든 것을 알고 있었던 엘리사가 게하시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자, 오 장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나아만의 나병이 네게 들어 네 자손에게 미쳐 영원토록 이르리라 하니 게하시가 그 앞에서 물러나오매 나병이 발하여 눈같이 되었더라. 아멘. 결국 게하시는요, 이 엘리사의 저주를 받아서 나병에 걸리게 되고 말았던 겁니다. 자, 성도 여러분, 게하시가 왜 그렇게 되고 말았습니까? 그 이유가 뭡니까? 그 이유는 바로 임의대로 때문이었어요. 게하시의 임의대로는 뭐였냐면 나아만의 예물, 곧 재물이었던 거예요. 그게 게하시가 원하는 거였다 그 말입니다. 아니 엘리사요, 나아만이 병이 나서 예물을 주겠다는데 왜 안 받습니까? 라는 거예요. 아, 당신이 받기 싫으면 나라도 받겠다는 거예요. 근데 이 재물에 대한 욕심이 바로 게하시의 임의대로, 게하시의 뜻이었던 겁니다. 자, 그러면 엘리사의 뜻은요? 여러분, 엘리사의 뜻은요, 하나님께 맞추어져 있었습니다. 자, 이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냐, 그렇지 않은 일이냐, 이것이 엘리야에게 있어서는 중요한 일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엘리사가, 엘리사의 뜻은 나아만의 예물을 받지 않는 거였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라고 확신했기 때문이죠. 엘리사는 나아만이 하나님을 믿고서요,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겠다고 약속을 한 것만으로도 충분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나아만이 병을 낫고 난 다음에 나는 이제부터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겠다고 그렇게 얘기했거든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진정한 예물이었던 겁니다. 그러니 나아만의 예물 따위를 받아서 하나님의 영광을 조금이라도 가리고 싶지를 않았던 겁니다. 엘리사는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고 싶지 않았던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중요했다 그 말입니다. 자, 그러나 엘리사의 사환인 게하시는 이러한 엘리사의 뜻보다는 자신의 뜻이 훨씬 더 중요했던 거예요. 그래서 자신의 임의대로, 여러분 심지어 이때 게하시가, 게하시가 뭐라고까지 말했냐면요, 이렇게 말을 해요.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그를 쫓아가서 무엇이든지 그에게서 받아내리라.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지금 누구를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말하고 있어요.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하나님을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게 무슨 잘못이냐는 거죠. 나는 확신한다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 나는 나의 임의대로 내 뜻을 반드시 관철시키겠다고 말이에요. 그리고 그는 그것이 하나님의 뜻일 것이라고 자기 마음대로 착각을 했던 겁니다. 사실은 자신의 욕심인데 말이죠. 그 재물에 대한 욕심이 자신의 임의대로인데 말이죠. 마치 하나님의 뜻인 것처럼 그렇게 착각하고 있었다고 말이에요. 안타깝게도 결국 이 게하시의 잘못된 임의대로가 그를 망하게 했습니다. 그는 엘리사의 저주를 받고 나병 환자가 되고 말았습니다. 심지어 그의 자손들까지도 이 나아만의 나병이 들게 되고 만 것입니다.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자, 그러면 오늘 우리에게는 이 엘리사의 사환 게하시와 같은 모습이 우리에게는 없습니까? 게하시는요, 자신의 임의대로 하는 것이 죄인 줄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 앞에 무서운 죄였는데 그것이 죄인 줄을 알지 못했다고 말이에요. 그래서 그는 여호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이렇게 말했던 거예요. 그러면서 나아만에게서 예물을 받았던 겁니다. 근데 여러분, 이런 모습은 이 게하시의 모습만이 아니잖아요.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러한 임의대로의 모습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우리는 내가 보기에 옳고, 내가 생각하기에 옳고, 내가 보기에 좋고, 내가 기뻐하고 내가 원하는 일이면 무엇이든지 그대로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만약 그렇게 되지 못하면 그러면 우리의 마음속에 불만이 생기게 되죠. 우리의 마음속에 다툼이 생기게 됩니다. 내 뜻을 무조건 관철시키고자 하는 마음이 생기게 됩니다. 공동체에 어떻게 되든 말든 내 뜻을 관철시키는 것만이 이게 지상 목표가 되고 마는 거예요. 그러면요, 여러분, 그때부터는 아무것도 보이지를 않아요. 여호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면서까지 무조건 나의 뜻대로 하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의 뜻을 하나님의 뜻인 것으로 착각하는 거예요.
그 안에 나의 욕심과 나의 교만이 숨어 있어서 결국은 하나님 앞에서 무서운 죄를 짓게 되는데도 말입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하는 걸까요? 어떻게 해야지 우리가 이 임의대로를 벗어나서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로 나아갈 수 있는 걸까? 해결책이 있어요. 해결책은 예수님의 겟세마네의 기도에 담겨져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시기 전에 뭐라고 기도했냐면 겟세마네에서 이렇게 기도했어요. 자, 마가복음 십사 장 삼십육 절인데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르시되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아멘. 자, 여러분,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이 말이 나의 임의대로 마시옵고라는 뜻이에요. 그러니 하나님, 나의 임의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하옵소서. 할렐루야. 그러니까 여러분, 사실 예수님께서도요, 인간으로 오셨기 때문에 이 십자가의 잔이 무섭고 이 십자가의 잔이 무거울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인간 예수의 임의대로, 인간 예수의 바람은 뭐였냐 하면 자신이 그 십자가의 잔을 지지 않는 거였다 그 말이에요. 그 잔을 마시지 않는 게 이게 예수님의 임의대로였어요. 여러분, 아무리 십자가를 지는 것이 옳은 일이요 하나님의 뜻인 줄 안다 할지라도 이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고 싶은 사람은 한 사람도 없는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저는 목사임에도 불구하고 할 수만 있으면 이 십자가의 길을 걷고 싶지 않아요. 부끄럽지만 그게 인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할 수만 있으면 이 잔을 내게서 옮겨주세요. 하나님, 그냥 평탄한 길만 걸으면 안 될까요? 라고 말이죠. 하나님, 그냥 넓은 길로만 가면 안 될까요? 하나님, 사람들에게도 좀 인정받으면서 적당히 비위 좀 맞춰주면서 그렇게 살면 안 될까요? 왜냐하면 십자가 지는, 지기 싫거든요. 그래서 우리 인간으로 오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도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 그 십자가의 잔을 내게서 옮겨달라고 기도했던 거예요. 아빠 아버지요, 할 수만 있으면 이 잔을 내게서 옮겨주세요. 아버지는 모든 것이 가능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인간 예수가 원했던 인간 예수의 임의대로는 뭐였냐면 십자가를 지지 않는 일이었다.
오늘 여러분과 저처럼 말입니다. 자, 그러나 여러분, 그 다음이 중요합니다. 그 다음. 예수님의 기도는 거기에서 멈추지를 않았습니다. 예수께서는 계속해서 이렇게 기도, 기도합니다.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할렐루야. 예수님께서는 그러나 나의 임의대로 하지 말아달라는 거예요. 하나님, 나의 임의대로 하지 말아주세요. 나의 임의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의 이 기도를 들어주신 겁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당신의 아들 예수님을 십자가 고난의 길로, 인류 구원의 길로 몰아넣으셨습니다. 그것이 이 세상을 사랑하시고 이 세상을 구원하기를 원하시는 우리 하나님의 소원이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원, 자신의 임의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원대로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놀랍게도 바로 우리 예수님의 이 기도가 우리 모두를 살렸습니다. 예수님의 이 기도가 우리를 구원했습니다. 예수님의 이 기도, 나의 임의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라는 이 기도로 말미암아서 오늘 우리 모두에게 구원의 길이 활짝 열리게 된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오늘 말씀 앞에서 저와 여러분의 모습을 뒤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사람이요, 예수님의 뒤를 따라가는 예수님의 사람들입니다. 아멘이신가요? 내가 예수님의 사람이라고 생각되시는 분만 아멘! 입을 크게 벌려서 아멘! 네, 아멘입니다. 예. 여러분, 우리가 교회에서요, 여러 가지 직분을 맡아서 목사로, 장로로, 또 권사로, 집사로, 또 평신도로 사역하고 있지만은 사실 우리 모두는 예수를 주님으로 모시고 예수님의 뒤를 따라가는 예수님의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본질입니다. 본질은 내가 목사냐, 장로냐, 권사냐, 집사냐에 있는 게 아니고요. 본질은 내가 예수님의 사람이냐 그렇지 않느냐, 여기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되잖아요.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됐을 때 우리 하나님께서 보시는 것이 뭐냐면, 네가 땅에 있을 때 목사였니? 장로였니? 권사였니? 집사였니? 이것이 아니라 그 말이에요. 우리 하나님께서 보시는 것은 네가 예수님의 사람이 맞느냐? 이것을 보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나라에서는 목사도 없어요. 하나님 나라에서는 장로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모두가 다 하나님의 자녀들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본질이에요.
예수님의 사람이 되는 것이 본질이라고 말입니다. 목사가 되는 것이 본질이 아니고 장로가 되는 것이 본질이 아니에요. 예수님의 사람이 되는 것이 본질입니다. 목사가 되고서도 예수님의 사람으로 살지 않는 목사들 허다합니다. 장로가 되고서도 예수님의 사람으로 살지 않는 장로들이 허다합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게 되었을 때 우리 하나님으로부터 예수님의 사람이라고 인정을 받을 수 있느냐, 그렇지 못하냐고 말이에요. 직분이 본질이 아니라 우리가 예수님의 사람이라는 것이 본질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우리의 주님이신 예수님의 원대로, 예수님의 뜻대로 살아야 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누구니까? 우리가 누구니까? 예수님의 사람들이니까. 할렐루야. 자, 우리는 누굽니까? 예수님의 사람이래요. 이것을 잊지 말아요. 세상의 사람이 아니고 교회의 사람이 아니고 예수님의 사람이래요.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의 말씀에 내가 순종을 해야 하는 것이고요, 나의 임의대로를 주님 앞에 내려놓아야 하는 거죠. 나의 뜻을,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것을 주님 앞에 내려놓아야 하는 겁니다. 왜? 우리는 예수 믿는 사람이니까. 우리는 예수님의 사람이니까. 그러나 만약 예수를 믿는다고 말은 하면서도, 그래서 교회에서 직분도 맡고 또 여러 가지 사역을 하면서도 오히려 예수님의 뜻이 아니라 나의 뜻만을 앞세우고 교회야 어떻게 되든지 말든지, 교회에서 다툼이 일어나든지 말든지 나의 임의대로만 어떻게든지 관철시키려고 한다면 우리가 어찌 예수님의 제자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교회가 아파한다면 우리가 어찌 예수님의 사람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언제나 잊지 말아야 할 것은 교회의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시요 우리의 대장은 예수 그리스도인 줄로 믿습니다. 따라서 우리의 모든 판단의 근거도 우리 주님께 달려 있어야 한다고 말해요. 내가 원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뭐냐가 중요하다고 말해요. 그러므로 우리는 나의 임의대로를 십자가에 못 박아버리고 주님이 원하시는 그 일을 하기만 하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누구만 바라보면서? 주님만 바라보면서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서.
그러면 누가 책임져 주십니까? 우리 주님께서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우리의 가정에서 나의 임의대로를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게 되면요, 우리의 가정이 행복해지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일터에서 나의 임의대로를 좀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게 되면요, 우리의 일터가 하나님의 사랑으로 환해집니다. 우리 직장 동료들이 우리로 인해서 행복해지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의 교회에서 나의 임의대로를 내려놓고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겸손하게 사역을 하게 되면 교회가 평안해지는 줄로 믿습니다. 교회 웃음꽃이 피게 될 수밖에 없어요. 예수가 주인 되는 진정한 교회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 나의 임의대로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 못 박아 버려야 합니다. 나를 쳐서 주님의 말씀에 복종시키고 세상의 가치를 버리고 하나님 나라의 가치로 다시 돌아설 수 있도록, 내가 드러나지 않으면 어떻습니까? 내가 높아지지 않으면 어떻습니까? 나의 주장이 관철되지 않으면 또 어떻습니까? 교회를 위해서라면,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위해서라면 우리가 사탄과의 영적인 전쟁을 선포하고 예수님의 겟세마네의 기도를 나의 기도로 올려드려야 하겠습니다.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나의 임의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우리 예수님을 임의대로 대했지만, 그래서 우리의 임의대로 예수님을 핍박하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지만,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임의대로를 십자가 앞에 내려놓으시고 하나님 아버지가 원하시는 십자가의 고난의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예수님의 사람들인 우리들도 나의 임의대로를 십자가 앞에 못 박아버리고 우리 예수님의 뜻대로, 우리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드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저를 통하여 우리가 기뻐하는 임의대로가 아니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께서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